70이 넘은 연세에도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사례자로 소개했던 김성수님 기억하시나요? 오늘의 사연은 김성수님의 50년 지기 절친 이장해님의 이야기입니다.
이 사장하고는 우리가 50년 지기예요. 그래 여기가 어느 정도 멍청하냐 하면 저기 당연히 나와야지.
이거는 이거 안 나오죠? 나와요?
<laughs> 뭐 그 편집하라고.
저는 분당에서 사는 저 이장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사업체 운영한 것이 한 40년 정도 됐어요. 제조업입니다. 식품 제조.
자본금 150만 원으로 시작한 식품 제조업. 그의 사업은 날로 번창하고 확장됐다는데요.
우리는 진짜 친구지만 속속들이 다 알잖아요. 허리 협착증 2번 시술해가지고 3개월 동안 세 발로 다녔다니까. 그런데다가 또 뭐 이 심장, 그 다음에 또 거기다가 또 하나 더 멍청한 거는 전립선 비대증을 전혀 몰란 거예요.
심근경색.
약만 먹어도 그건 나을 수 있는 건데 모르고 있다가 새벽에 일어나니까 통수심에 가서 늦었어요. 안 돼, 수술하게. <laughs> 그럴 정도로 멍청하다니까요.
저 돈 번다고 정신이 없었어요. 몸이 아주 그냥 좋지 않고 전립선도 수술도 하고 수술을 한 5군데를 했어요. 수술을 하고 하루 지나면 이 피가 참 모여가지고 소변이 모여요. 모이면 그걸 이제 화장실에 가서 이 호스를 빼가지고 이제 빼고 이제 그랬어요. 그건 안 당해 보면은 뭐 힘든다 안 힘든다는 거는 이 세상을 하직을 한 방법밖에 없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자꾸 자본만 생기고.
신세는 상당히 갚기가 힘들지 않겠느냐. 그 친구 때문에 제가 이걸 하게 됐잖아요.
시작한 2달 됐을 때 저는 뭐 2달밖에 안 돼도 팔괘에 대해서는 내부에 들어가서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고 그랬어요. 너는 진짜 팔괘를 안 하면 넌 죽는다 그랬어요. 정말 강하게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알았어, 그럼 해볼게.
처음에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 자식이 무슨 이걸 나보고 하라 그러느냐. 그런데 한편으로는 돈을 만약에 뭐 한 번 하는데 2만 원씩 내라 그러면 안 했죠. 돈도 안 들고 믿어야 본전. 그러니까 한 10일간 하다 보니까 그게 아니야. 이제 잠도 좀 오고 이게 마음에 상당히 좀 안정도 되고, 요거 봐라. 요거 할만하다. 첫째 기분이 좋고 뭐 이제 조금 우울증이라 그럴까 그것이 좀 없어지는 것 같고 살맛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전립선의 원장도 알고 보니까 이제 그 수술을 받았는데 그 양반 그 원장 얘기가 나보고 놀래요. 어떻게 이렇게 좋아졌느냐. 수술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했으니까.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심근경색을 했을 적에도 나보고 상당히 그 운동을 해서 그런지는 몰라요, 저도. 근데 이제 그 교수가 상당히 효과가 빠르다고.
팔괘가 확실히 선생님한테 도움이 된 것 같으세요?
지금 봐서는 팔괘내공 아니고는 제가 다른 게 한 게 없는데요. <laughs> 그러면은 그것밖에 없으니까 제가 봤을 적에는 그것이 아니겠느냐. 그리고 이제 팔괘내공 하기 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 팔괘내공 하고부터는 세상 사는 것이 그 책 눈에 봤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별거 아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90까지 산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나쁜 일 하지 말고 그냥 좋은 일 하고 내가 잘못된 거는 가서 사과하고 하면 되지 않겠냐. 이런 어떤 모든 거를 긍정적으로 하니까 마음이 편하죠. 마음의 그 단돌이라 그럽니까? 경상도 말로. 그것이 딱 생기는 거죠. 뭐 남은 거 팔괘내공 열심히 하고 건강 챙기고, 그리고 주위에 또 저 같은 사람이 있으면은 또 설명도 좀 해주고, 뭐 그렇게 해서 뭐 살아가려고 그래. 예. 예. <laughs>